라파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라파스는 9월 28일, 29일 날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고 또 11월 2일 날, 3일 날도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수익 나고 또 단기간에 수익이 났었는데요. 여기서 말씀드리면서 12월 달 1월 4일 날도 말씀드리면서 저도 주식을 다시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여기서 일부 정리했고요. 또다시 물량을 늘려놓은 상태이니 제 이익에 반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2021년도에 라파스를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항시 말씀드리지만 비피도 때도 말씀드리고 또 차트는 속일 수 있어도 거래량, 들어온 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여기 이 지점 2020년 11월 19일 날 560만 주가 터지고 약간의 조정을 받은 다음에 2020년 11월 16일 날도 300만 주의 거래가 터져 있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만 거래가 터지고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거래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1월 6일 날도 똑같은 현상이 반복됐습니다. 1월 6일 날은 저항선을 두드려 맞고 내려온 상태인데요. 이날도 거래가 일부 들어왔다가 나간 흔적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주 내내 보셨겠지만은 안 올리고 있냐? 제 경험상 의하면 라파스의 신용이 많이 늘었습니다. 5% 초반, 맨 처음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11월 초반에만 해도 4% 올라갔으니까 한번 털어줬겠죠. 11월 초만 해도 4% 초반대였는데 6%가 넘었습니다. 항시 말씀드리죠. 세력들은 안 올려줘요. 신용 쓰면은. 물론 지금 장이 좋아서 신용 8%, 9% 그런 주식이 가는 주식들도 있습니다. 호재가 있으면은. 그렇지만 이때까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질질 아주 애간장을 태웁니다. 그렇지만 왜 2021년도에 라파스를 다시 봐야 되냐 하면은 라파스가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 니들 기술은 가까운 미래에 글로벌 사회 경제에 큰 영향력을 가질 혁신적인 기술, 삶을 개선시키고 산업을 변화시키며 지구를 보호하는 데 잠재력을 가질 것으로 전망되는 세계 10대 기술에 선정됐습니다. 라이트펀드 지원으로 패치형 결핵 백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세계 10대 사망 원인 중 하나인 결핵 예방을 위해 사람 체온에서는 증식하지 않는 온도 민감성 신균주인 MPG를 microneedle에 탑재한 패치형 결핵 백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Microneedle 백신 패치는 제제 특성상 고형화를 통해 백신의 상온 유통이 가능하며 전문 의료인의 도움 없이도 약물 전달이 가능하기 때문에 의료 기반 시설이 부족한 저개발국에 특히 활용도가 높을 것입니다. 라파스의 생백신 패치는 WHO의 결핵 백신 권고에 따라 microneedle 패치 백신의 균주 생존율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microneedle 제제 연구에서도 보고되지 않은 새로운 결과라고 합니다. 또한 패치 접종 방식으로는 처음으로 결핵 특이 항체 형성을 확인했으며 이것은 라파스가 가지고 있는 microneedle 패치가 백신 플랫폼으로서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파스는 앞으로 상온 유통이 가능한 백신 플랫폼으로서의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예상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라파스는 마이코박테리아 같은 생백신뿐만 아니라 DNA 백신, mRNA 백신 등의 microneedle 플랫폼 적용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또한 2021년 동물 실험을 통해 면역 원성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독감, 코로나 등 백신의 안전한 유통 및 접종의 어려움, 의료 폐기물 문제가 부각되는 시점에서 백신 접종의 혁신이 더욱 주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파스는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표면 항원 단백을 발현하는 유전자 재조합 마이코박테리아 균주를 확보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마이코박테리아 코로나 백신은 숙주세포 표면의 ACE2 수용체와 결합하는 부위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핵심 표적입니다. 마이코박테리아는 면역 반응 활성화를 시키고 T세포의 활성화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라파스는 비병원성 균주인 MPG를 활용한 결핵 백신 물질에서 BCG보다 뛰어난 면역 원성을 확인했다 하고요. 국내외 파트너사와 소아마비, 코로나 백신 등의 패치형 백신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골다공증 치료제, 치매 치료제, 국소치료용 의약품에 대해서도 임상시험을 진행하는 등 수년간 연구하고 있습니다. 라파스는 또한 독자 개발한 마이크로 구조체 제조 방법인 DEN이라는 새로운 제조 공법을 통해 인라인 자동화 제조 설비를 구축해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고기능성 화장품과 의료기기를 대량 생산해 전 세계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건 과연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냐가 제일 중요한데요. 저번 주 내내 21선이 지지된 상태이지만 주가라는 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친구들만 알고, 21선이 만약에 이탈하면은 너도 알고 나도 알던 가격이기 때문에 이탈하면은 물량이 나올 겁니다. 주봉의 대박선 가격이 이 정도 61선에 위치하고 있으니 만약에 21선이 깨져 내려온다 그러면은, 주봉의 시가가 깨져 내려온다 그러면 23,700원, 600원 아무 의미 없는 가격입니다. 22,800원, 23,000원 초반대에서부터 농사 짓는 농부의 마음으로 한 올 한 올 모아 가시기 바랍니다. 월봉에서 보시면은 월봉에 거래 터졌던데 2020년 11월 달에 중심선의 가격도 22,500원 정도에 위치하고 있으니 23,800원이 깨져서 내려오면은 절대로 700원, 600원에서는 사지 마십시오. 그렇지만 만약에 주가가 내일장 시가가 24,300원 이상에서 시작을 해서 24,300원을 하루 종일 안 깬다 그러면은 여기가 매수 타점입니다.
그렇지만 미국 나스닥도 빠졌고 지금 투심이 악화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만약에 밀려 내려오면은 60일선이 있는 이 지점 여기에 대박선의 가격도 있으니 이 지점부터는 관심을 가져보시고 농부의 마음으로 차곡차곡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항시 말씀드리지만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정답입니다.